가슴에 작게 돋았던 혹 하나가 인생을 뒤흔들었다. 여드름이라 여겼던 그 점은 시간이 지나며 검게 변했고 가려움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영국 사우스웨일스의 레베카 터너는 그렇게 2기 결절흑색종 진단을 받았다. 세 달마다 CT를 찍으며 시간이 해결해주길 기다렸지만 올해 들어 폐에 의심병변이 보였고 불과 몇 달 새 3배로 자라났다. 결국 그녀는 오른쪽 폐 절제술을 받았고 지금은 면역치료로 버티고 있다. 어린 시절 자외선 차단제의 빈자리, 잦은 햇빛 화상, 태닝 선베드의 유혹이 병의 씨앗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그녀는 뒤늦게 말한다. SPF 30조차 몰랐다. 선베드는 햇빛보다 더 잔혹한 장치일 뿐. 흑색종은 작고 사소해 보이는 점에서도 시작된다. 색이 짙어지고 가렵고 비대칭으로 번지면 이미 신호는 울리고 있는 것이다. 초기 1mm의 얇은 두께에서는 생존율이 95%를 넘지만 폐간 뇌로 번지는 순간 확률은 가파르게 떨어진다. 몸이 먼저 속삭이는 변화에 귀 기울여야 한다. 작은 점 하나가 오래 묵혀둔 두려움이 되기 전에 그 미세한 징후를 알아채는 것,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첫 걸음이다.